1800? 위에가 더 싸네? 위에. 일단 싼 데부터 할까? 싼 데부터 다 하고. 5700이 제일 비싼 거 같네. 저기가 뭐가 있나? 어? 밑에 또 있는데? 아이 미친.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왜 이렇게 넓어? 그러면 여기도 하나 해주고. 강철이 많이 필요하겠는데 7개밖에 안 되네. 씨, 가죽. 고급 강철 2개 있으면 삽 되는데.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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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11개가 15원? 아, 렙업을 뭘로 빨리 하지? 뭘로 렙업을 빨리 하지? 아니 그리고 재료가 들어오고 있는 건 맞아? 똥은 많으니깐 요거 모래가 없구나. 모래가 있어야 되지 그러면. 모래랑 똥이 토지지. 매립하는 거지. 아, 여기다 하나 해야겠다. 여기다 <laughs> 하나만 놔도 깔끔하네. 그리고 무기도 안 만들었고. 아, 뭐야, 강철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하니? 8개나 필요. 뭐 살만한 게 있나? 투성이 꽃, 감귤 다 필요 없어. 팔 거 팔 거.
빵, 돌, 백년초 필요 없고. 에나의 기쁨 저거 한번 써봐야 되나? 그리고 조리된 고기 이것도 필요 없겠고. 묘목 안 심을 거지? 필요 없어. 사탕 필요 없어. 열매도 필요 없어. 고추도 필요 없을 것 같고. 5,000 코인, 뭐야, 5,000 코인이야 나 지금? 오케이, 그러면 한 두 개 정도 뚫어볼까? 석탄, 개철, 고급 강철 하나밖에 안 돼. 여기다 메꾸자. 그러면 새 지역. 오른쪽. 아, 뭐야, 위도 <laughs> 위도 있고 아래도 있고, 이거 뭐 이렇게 많아. 어디까지 넓어지는 거야 이거? 일단 왼쪽 하나 하고. 오, 던전 나왔어. 잠깐만, 두 개. 오른쪽 두 개, 중간 세 개, 왼쪽 두 개. 밑으로 못 가네. 위로 갈까 그러면? 중간? 뭐야, 얼음. 얼음도 있네. 얼음도 있네. 일단은 새로운 던전 나온 것 같으니까 가보고. 해골미로. 해골미로, 잠깐만. 저장 좀. 저장된 거지 저게? 왼쪽. 요거는 무조건 한 길로만 따라가면 되는 거지. 왼쪽. 왼쪽 아니면 여기서 왼쪽. 어? 아, 불 밝히는 거구나 이게. 그냥 때려도 밝혀지는 거고. 잠깐만, 어디가 왼쪽인지 헷갈려.
오케이, 보석 돈. 보석 돈. 여기서 왼쪽. 여기서 왼쪽. 왼쪽. 왼쪽 벽만 따라. 한참 가겠다 이거. 한참 가겠다. 왼쪽 벽만 따라서 이쪽으로. 저긴데? 이게 왼쪽 벽 맞았지? 잡아. 이쪽. 이쪽. 와, 왼쪽만 따라가도 이거 너무 심각한데? 근데 안 끊기는 거 보면은 지금 잘 찾아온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괜찮은데? 올라가. 뭐야, 여기야? 가방이 꽉 찼어. 버려. 아, 뭐야. 요건 뭐지? 해골 소환. 와. 어? 뭐지? 없는데? 해골 소환? 자자, 이쪽, 이쪽, 이쪽. 여긴 어차피 아니고. 잘 찾아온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다. 잠깐만, 나 이상하게 온 것 같은데 왜 오른쪽으로 왔지 갑자기 또? 왼쪽으로 오다가 오른쪽으로 온 것 같네? 와우, 죽을 뻔.
뭐야, 너무 잘 찾아왔잖아. 그냥 왼쪽만 따라가면 되는 거였네? 해골씨. 증표. 뭐야, 나 끝났어. 잠깐만, 안에 보물상자 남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에너지 증가. 그 다음에 하나는 공격 증가. 다시 가보자. 이번엔 오른쪽. 오른쪽. 분명히 안 먹은 상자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저거. 저런 거 안 먹었을 거란 말이야. 어? 아, 여기 아까 왔던, 뭐야, 오른쪽이 더 빨랐던 거야? 갑자기 또 왼쪽으로 오고 있네, 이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가 중앙이고 시작 지점이었구나, 여기. 여기가 시작 지점인데? 그냥 오른쪽은 도는 거였네. 오른쪽은 도는 거네. 길이 없고. 그 왼쪽이 맞았네. 중앙은. 얼라리? 뭐야, 오른쪽. 왼쪽에, 왜, 에? 왜 왼쪽이랑 길이 똑같냐? 왜 왼쪽이랑 길이 똑같은 거 같지? 아닌가? 다른가? 저기도 뭐 있다. 이거 복잡해지는데. 슬슬 복잡해지는데. 자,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다 헷갈리는 것 같은데 지금? 맞나 이쪽? 길 맞나 여기?
어차피 길은 이어져 있을 것 같고. 저기 밑에 그냥 파밍하는 곳인가? 잠깐만, 어디야? 여기 어디야? 나가자 이제. 거의 다 본 거 같은데 그냥? 다 본 거 같긴 한데. 여기도 있네. 여기 중앙에도 있었네. 요건 뭐지? 이게 뭐야? 은총? 최대 체력. 최대 체력. 뭐야? 수류탄과 드로이드, 포션. 두 개밖에 없어? 드로이드가 뭐지? 포션은 그냥 체력 채우는 거 같고, 최대 체력 1. 드로이드? 뭐야, 이런 것도 <laughs> 또 있네? 아, 체력으로 음식을 많이 얻는다. 도전 상대가 될 적을 소환한다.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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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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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씨. 아, 두 번 쓰는 건 에바였네. 그래도 드루이드 얻긴 얻었어. 체력으로 저걸 얻어? 체력으로 얻어?
체력 up하는 방법이 뭐가 있지? Y는 뭐야? 아, 얘 그냥 냅두는 거구나. 던전을 가려면 일단은 토지를 하나 더 사자. 하나 더. 아, 위에 하나 있지. 위쪽 먼저 가고. 이게 뭐였지? 아, 이건 다른 거고. 일단은 넣어두고, 잠깐만. 하나 넣어두고 해야 되네. 팔아, 팔아. 팔자. 필요 없는 거 자꾸 들어와, 이런. 그 다음 일단은 연결시켜주고. 위에 양이 많네. 이쪽에 양이 많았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오, 크리스탈도 있어. 자체 크리스탈도 있어. 요거는 라벤더. 요거 병을 가져와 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새로운 게 하나 있네. 이건 뭐지? 오, 뱀파이어 날개. 적을 죽이면 체력 회복. <laughs> 뱀파이어 날개. 위에 토지 구입. 와, 7000. 여기? 아이, 이거 뭐야? 아, 나 진짜. 아, 진짜, 이씨. 잘못 눌렀어, 이씨. 여기는 깔끔해졌으니까 상관없는데 여기 한번 해주고.
오. 이거 그거 재료 캐는 게 아니었네? 이건 하자. 재료 캐는 게 아니었구나. 강철. 요거 두 개. 그러면 요거 고급 삽 하나 되겠고, 크리스탈 곡괭이는 이것도 크리스탈 있으면 되는데 플라스틱 다 있잖아. 플라스틱 다 있으니까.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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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유리. 유리, 유리. 하나 더 해. 모래가 없네.